뇌혈관 질환이 정말 무섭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
맞아요.
그렇다면 이 뇌졸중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? 명의 키워드를 통해서 알려주신다고 합니다. 공개해 주세요. 공포의 혈관 질환 타파법. 혈관의 두께를 줄여라. 혈관도 두꺼워질 수 있다는 얘기인가요?
네, 맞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.
저기 보시게 되면 거의 한 50%가 좁아져 있는데 그 위에 보면 노랗게 돼 있는 거 있죠?
와. 네.
예.
이게 전부 다 콜레스테롤 죽입니다.
아.
그 외에는 여러 가지 나쁜 세포들이 모여가지고 혈관 벽에 쌓여서 내부로 이렇게 점점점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.
안쪽으로 두꺼워지는군요.
네.
그렇습니다.
예.
네네.
그 실제 한번 또 혈관에 끼는 걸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
어떻게 돼요?
이게 뭐예요?
자, 혈관에 죽덩어리가 이렇게 끼어 있어요.
지금 저희가 보는 하얀색으로 된 저게 덩어리예요?
콜레스테롤 덩어리가 혈관벽에 붙어 있는 거죠.
혈관을 이렇게 열어놨다고 생각해요.
혈관
혈관을 이렇게 열어놨는데 안에 지금 열어놨네.
아, 이 동그란 혈관을 열면.
저렇게 안에.
그렇죠. 저게 죽상동맥경화증이에요.
예.
여기 특히 경동맥에 저게 많이 끼잖아요.
와.
예.
그러면은 저걸 수술해서 다 긁어내기도 합니다.
아.
저희 장인어른도 이제 그때 심근경색으로 쓰러지셨을 때 혈관이 저런 그러면 상황이셨다라는 거잖아요. 이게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. 대체 왜 이렇게 혈관이 두꺼워지는지.
굉장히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게 섭취하는 지방의 양, 지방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.
네.
지방.
예.
이 지방들이 안 좋다는 거는 다 우리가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 몸속으로 들어오는 걸 좀 보시면 더 확실히 와닿으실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
네.
우리 몸속에 꼭 필요한 지방이 있기는 있어요. 불포화 지방산이라고 하죠. 그리고 포화 지방, 트랜스 지방 이렇게 세 가지 기름이 있습니다.
예.
각각의 지방에 사람의 체온과 비슷한 36.5도의 물을 넣고 1시간 동안 관찰을 해봤습니다.
네.
즉, 이 기름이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우리 몸속에서 어떤 상태로 있는지를 보고 싶은 거죠.
예.
처음과 같이 액체 형태로 존재하는 불포화 지방산과는 달리 포화 지방은 조금 굳어서 덩어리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.
예.
네.
그리고 경화유, 가공유죠. 트랜스 지방은요, 그보다 더 굳어서 물에 전혀 흡수되지 못하고 둥둥 떠다니게 됩니다. 근데 이게 잘 녹지도 빠지지도 않아서요. 사실 건강을 위협한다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.
저게 혈관 속에 이렇게 떠다닌다고 생각하면
저게 아까 사진으로 보셨던 죽종의 원료가 될 수 있는 거죠.
아. 원인이 되는 거죠.
예. 아.
그러니까 저희가 비주얼적으로 맛있다고 또 이렇게 막 먹는 것들이 그냥 저 지방 덩어리라고 생각을 하면 사실 더 많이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.
네, 박사님, 저는 무엇보다 사실 지금 이 자리에 제가 온 게 저희 장인어른의 건강 상태를 좀 알고 싶어요. 현재.